중구와 같이 자치구가 나서서 층간소음 갈등의 중재자 역할을 하는 곳도 있지만 사실 주민들이 스스로 소통하고 해결하는 게 가장 현명한 해법일 겁니다. 최근 정부가 층간소음관리위원회 구성을 제안했는데 역시 주민 중심의 해결이 핵심입니다. 강혜진 기자입니다.
최근 삼 년간 가장 많은 층간소음 민원은 뛰거나 걷는 소리였습니다. 집안에서 울리는 망치나 가구 끄는 소리도 소음의 원인으로 꼽힙니다. 피해 유형별로는 윗집 피해가 가장 많고 아랫집이 뒤를 이었습니다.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불거진 층간소음은 이천십구 년 이만 육천 건 민원 접수를 시작으로 오 년 사이 급증했다 올해 소폭 줄었습니다. 하지만 층간소음에 따른 살인과 폭력은 이천십육 년 대비 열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. 주민들은 소음으로 불거진 이웃 간의 감정의 불씨를 줄이기 위해선 서로가 소통하고 이해하는 대면 매개체가 필요하다고 인지합니다.
그럼요. 걔가 그 베란다 쪽에다가 내놓는, 그냥 엘리베이터에서 타면 다 인사를 하는 거예요. 인사 자연스럽게 하고, 또 아파트 문화생활이라고 그래가지고 조금 아나바다라는 바자회 같은 거를 살짝 한 번씩 열어본다거나, 그는 이제 동대표를 기축을 해서 관리사무소하고 협업해서 해야 되겠지만, 그런 어떤 주민이 참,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아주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간간하게 하나 만들어서 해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다.
층간소음 민원의 심각성을 인지한 정부도 해결 방안을 내놨습니다. 아파트 입주민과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층간소음관리위원회를 만들어 민원 해결을 돕는 겁니다. 국토부는 위원회가 관리소장을 중심으로 아파트 동대표와 주민대표 등 오 인 이상으로 구성하고 주민 참여를 높이도록 했습니다. 뛰고 걷는 발자국 소리를 줄이기 위한 매트 설치나 가구 방지 시스템 등도 위원회가 권고할 수 있는 방안 중 하나입니다. 실내에서의 반려견 소음 예방책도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권고토록 제안했습니다.
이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것이 반려견 소음입니다. 근데 제외되어 있다 보니까 이 부분 자체를 다루지 않고 있는데 현장에서는 이 문제 자체가 굉장히 좀 심각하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층간소음관리위원회라는 부분을 활성화시켜서 이런 부분들까지 좀 다루게 한다면은 아마 층간소음에 대해서 완전 해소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런 부분들이 일정 부분은 좀 줄어드는 효과도 있을 것이다.
아파트는 물론 다세대 빌라 등 지속적으로 제기되는 공동주택 층간소음. 시끄럽게 울리는 소리에 내 집에서 살기 힘들다는 민원 대응을 위해 층간소음관리위원회의 민원 대응 활동이 소음을 줄이는 기반이 되길 기대해봅니다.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.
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